현역가왕2 최종 순위 발표. 믿기 힘든 1위 결과에 팬들 집단 반응 폭발. 이건 말도 안 돼. 잊을 수 없는 밤이 지나갔다. 수백만 명의 시청자가 열광하고 수많은 팬덤이 밤새 깨어 숱한 추측과 기대를 나누던 바로 그 프로그램, 현역가왕2가 마침내 최종 결과를 발표했다. 그리고 모든 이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충격적인 반전이 펼쳐지며 팬들은 일제히 이건 말도 안 돼 를 외치고 있다. 이번 시즌 내내 무대 뒤와 앞에서 벌어졌던 드라마는 그야말로 한편의 대서사시와 같았다. 참가자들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누구도 흉내 내기 힘든 노래 실력을 뽐냈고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남몰래 흘렸을 눈물과 땀방울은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렸다. 이미 우승 후보로 꼽히던 인물들이 중도 탈락하거나 의외의 다크호스가 파죽지세로 순위를 치고 올라오는 등 예상 불가능한 반전이 거듭되며 시청률은 연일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서사의 마침표를 찍는 마지막 순간, 현역가왕2의 최종 순위가 공개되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미 가요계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가수들과 대형 기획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은 신예 스타들을 모두 따돌리고 팬들이 가장 우승 가능성이 적다고 여겼던 참가자가 최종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전국민적인 집단 멘붕이 찾아왔다. 방송 직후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순식간에 뒤집혔고 각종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결과를 둘러싼 논란과 찬반 양론이 폭풍처럼 쏟아졌다. 최고의 반전이라는 찬사가 있는가 하면 이건 공정하지 않다는 비난 섞인 목소리 또한 거세게 터져 나오고 있다. 무엇보다도 충격적인 점은 경기 도중 시종일관 무난한 성적을 유지하던 이 가수가 결승전 날 갑작스럽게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단과 특별평가단을 완전히 사로잡았다는 것. 결승 무대에서 선보인 폭발적인 고음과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는 이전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차분하고 담백한 이미지와는 전혀 달랐다. 이에 대해 여러 음악 평론가들은 이미 회를 거듭하며 조금씩 기량이 성장해온 조짐은 있었으나 결승전에서 이 정도 파워를 발휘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이 우승자가 가요계 내에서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하던 중소기획사의 신인이었다는 점이다. 강력한 후원이나 화려한 경력을 앞세우지 않고도 오직 실력으로만 최종 1위에 등극했다는 것은 음악 시장의 분위기를 뒤흔드는 파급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방송 직후부터 이 가수의 이름이 적힌 각종 커뮤니티 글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그의 데뷔곡과 출연 영상은 유튜브 등 여러 플랫폼에서 순식간에 조회수를 수십만 건씩 갱신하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방송 당일 무대 뒤에서 있었던 몇몇 충격적인 사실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전체 가요계의 일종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일부 언론 매체는 제작진과 심사위원 간의 충돌이 있었다는 미확인 루머를 보도했고, 또 다른 매체는 유력 우승 후보였던 다른 가수들이 갑작스러운 컨디션 난조를 호소한 배경을 파헤치고 있다. 이에 대해 방송국 측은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으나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여러 가설이 빠르게 퍼져나가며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달아오르고 있다. 특히 우승이 확정된 직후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며 이 모든 건 팬 덕분이라 소감을 밝힌 주인공이 방송 종료 후 인터뷰에서는 사실 저도 제가 1위를 할 줄 전혀 몰랐다. 마지막 퍼포먼스에 모든 걸 쏟아붓고 싶었고 그게 통한 것 같다고 언급했다. 이 솔직 담백한 발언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가요계 내부에서는 그렇다면 이전 무대에선 왜 전력을 다하지 않았느냐는 식의 비판적 목소리가 제기되기도 했다. 누군가는 최고의 드라마를 위해 마지막에 극적 반전을 노린 게 아니냐고 의혹을 제기하기도 한다. 또한 이번 결과로 인해 다른 참가자들의 팬덤이 거세게 들고 일어나고 있다. 현역가왕이 내내 쟁쟁한 우승 후보였던 특정 가수의 공식 팬카페에는 이것은 명백한 불공정이라며 거친 항의 글이 쇄도하는 상황이다. 일부 과격한 팬들은 프로그램과 관련 스폰서 브랜드에 대한 불매운동을 예고하기도 했다. 반면 우승자의 팬들은 결과는 공정한 평가의 산물이며 다른 가수들의 실력 역시 인정하지만 이번에 1위를 차지한 가수의 마지막 무대는 역대급이었다고 반박하며 맞서고 있다. 이처럼 현역가왕2의 결과 발표는 단순한 결승전이 아닌 음악계 전체를 흔들어 놓는 거대한 파문으로 번지고 있다. 한 가수가 차지한 1위가 이렇게까지 큰 후폭풍을 부를 수 있나? 라는 의문이 제기될 정도다. 더욱이 이미 각종 국내 음악 프로그램 섭외 경쟁이 시작되었고 이번 최종 우승자의 출연 여부가 티켓 파워와 시청률을 좌우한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K-트로트 붐에 맞춰 이 사건을 소개하며 드라마틱한 반전으로 막을 내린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헤드라인을 뽑고 있을 정도다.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이 소용돌이 속에서 확실한 것은 단 하나다. 현역가왕2는 시청자들의 예상을 산산조각내는 충격적인 반전을 만들었고 그 파장은 각종 미디어와 팬덤은 물론 음악 시장 전반에 걸쳐 다채로운 형태로 확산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제 사람들은 이 뜨거운 논란 속에서 어떻게 미래가 전개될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진정한 실력파라면 부정할 수 없는 찬사를 받을 것이고 의혹과 루머가 사실로 드러난다면 프로그램의 신뢰도와 공정성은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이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소리 소문 없이 등장한 이 무명의 가수가 확실히 한 방을 보여주며 반전을 만들어냈고 이는 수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는 점이다. 기획사나 자본보다는 오로지 음악으로 승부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준 순간이기도 했으니 말이다. 이제 세간의 관심은 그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그리고 다른 참가자들이 다시 일어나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갈 수 있을지에 쏠려 있다. 결국 현역가왕2의 피날레가 가져다준 충격과 놀라움은 일시적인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 충격적인 1위는 이제 한 개인의 우승을 넘어 팬덤과 대중, 언론과 음악계가 엮여 만들어내는 거대한 파도와도 같다. 이 파도가 어디까지 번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이건 말도 안 돼 라고 외치는 수많은 목소리가 앞으로 더 새로운 스토리와 논란 그리고 진실을 이끌어낼 준비를 하고 있을 뿐이다. 현역가왕2 최종 순위 발표 후 예상치 못한 결과에 대한 놀라움이 채 가시기도 전에 여러 팬들과 언론이 보여주고 있는 긍정적인 반응은 프로그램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게 한다. 무엇보다 이번 반전 드라마를 통해 대중은 실력과 열정만으로도 충분히 정상에 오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확인했으며 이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먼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볼 수 있는 팬들의 열띤 호응은 대단하다. 댓글창에는 이렇게까지 준비를 철저히 했을 줄은 몰랐다. 마지막 무대에서 에너지가 터져나온 걸 보고 소름이 돋았다 등 칭찬이 끊이지 않는다. 특히 평소 주목받지 못했던 참가자가 결국 실력을 입증하고 우승을 차지했다는 사실에 대해 음악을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 무대였다라는 호평이 잇따른다. 일부 팬들은 진정한 노력파 혹은 숨은 보석이 드디어 빛을 봤다라는 별칭을 붙이며 이 가수의 잠재력을 더욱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반응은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이미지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 있는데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 재능 발굴의 장으로서 가치가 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언론의 반응도 긍정적이다. 음악 전문 기자들은 현역가왕2가 보여준 결과는 단순히 시청률 경쟁을 위한 자극적인 구성이 아닌 진짜 실력 있는 가수를 발굴하는 데 성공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고 강조한다. 특히 다양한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전통 트로트뿐 아니라 현대적인 퍼포먼스와 무대 연출 등을 적극 수용한 시도가 주효했다는 평가가 많다. 이는 새로운 음악 팬층을 유입시키는 긍정적 파급 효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일부 평론가들은 최종 우승자뿐만 아니라 결승까지 오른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시선을 두고 있다. 비록 마지막 순간에서 우승 트로피를 놓쳤지만 경연 과정에서 보여준 탄탄한 실력과 독창적인 무대 구성은 여전히 화제가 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번 시즌을 통해 다수의 실력파 보컬이 동시에 발굴되었다는 점이 중요하다며 새로운 스타 탄생과 함께 가요계 전반의 신선한 자극제가 될 것이라는 견해를 내놓았다. 무엇보다도 시청자들은 공정성과 성장 서사가 잘 어우러진 결과에 주목한다. 마지막 무대에서 숨겨둔 역량을 폭발시키며 우승을 거머쥔 스토리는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주었다. 노력과 열정이 배신당하지 않는 모습을 직접 확인했다는 점에서 대중은 스스로도 무언가를 이뤄낼 수 있다는 자극을 얻는다. 이처럼 긍정의 목소리가 확산되며 현역가왕2는 단순한 경연쇼 이상의 의의를 갖게 되었고 우승자를 비롯한 모든 참가자들의 향후 행보 역시 한층 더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